어서 오세요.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기운을 팍팍 전해드리는 브라보 청춘클럽의 클럽지기 시온이 킴입니다. 환영합니다. 스마트한 세상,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자신을 스마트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 프로듀서 박철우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사실 에스엔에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이런 것들은 젊은이들, 젊은 층에서는 누구나 쉽게 하고 있는데 어떤가요? 중장년층에서도 이렇게 많이 좀 영상도 찍고 에스엔에스도 하고 그런가요?
어, 그럼요. 젊은이들의 이제 전유물이 아니고요.
네.
시니어분들도 굉장히 이제 어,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고 스마트폰 누구나 들고 있잖아요.
네.
예, 남녀노소 누구나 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본인이 이제 활동하시는 영역에서 자유롭게 이제 표현하시고 그런 활동들을 이제 에스엔에스에 또 올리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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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에스엔에스에 어떤 것들을 좀 올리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최신 핫한 어떤 그 트렌드에 좀 민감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포스팅이 이제 많이 올라오는 반면에 우리 시니어분들은 어 뭐 좀 추억거리나, 예, 또 뭐 손주들, 예, 손주들 노는 뭐 사진이나 영상들, 또 뭐 본인들 이제 여행 가서 예, 찍으신 것들, 산에 많이 가죠.
추억거리. 아. 네. 산에 가서 많이 찍으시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많이 가고 또 이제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예, 요즘에는 그런 이제 포스팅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시니어분들, 우리 중장년층에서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고 에스엔에스를 하고 이런 게 활발해진 건가요?
어, 대한민국 이제 고령화 시대예요.
예.
본격적인 이제 백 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어, 딱 반으로 딱 나누면 이제 오십이잖아요.
네.
네, 오십부터 이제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이제 국가에서도 오십 플러스라는 어, 말이 생겨나듯이 이제 오십 플러스 세대들을 위한 뭐 교육이나 이런 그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어, 거기에서 이제 젊은 층들만 할 수 있었던 뭐 어떤 그 컨텐츠 제작이라던가 뭐 에스엔에스 활용 이런 교육들이 이제 중장년층들에게도 굉장히 넓어진 거죠.
네.
네, 그러면서 사실은 이런 활동들도 좀 적극적으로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중장년층에서도 직접 동영상 찍고 편집도 하고 막 효과도 넣고 그래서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누가 해주면 또 그 자기 게 아니잖아요. 네.
아, 그럼 좀 배워야 될 텐데 어디서 그런 걸 좀 배울 수 있어요?
배울 수 있는 기관은 굉장히 많아요. 네, 오십 플러스라는 이제 키워드나 뭐 시니어라는 말도 많이 쓰니까 시니어, 뭐 중장년층, 뭐 교육 이런 키워드들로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뭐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기관들도 있고 뭐 공공기관이나 뭐 재단, 기업에서 운영하는 그런 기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예. 어, 그럼, 어, 쉽게 그러면 동네 뭐 근처에서도 쉽게 어디서나 뭐 갈 수 있어 배울 수 있는 거죠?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뭐 이제 구별로 뭐 평생학습관이나 이런 구청에서 운영하는 교육들도 많기 때문에 네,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공공기관에서 제작을 하고 있다면 배울 때 어떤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거나 이런 건 좀 없겠네요. 가격이 어떤 거?
그럼요. 네.
네.
보통은 이제 무료 교육도 많고요. 찾아보면. 네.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십만 원을 넘는 교육이 거의 없어요.
아, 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한 달에 십만 원.
네. 네, 그렇죠. 네.
어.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뭐 저도 이제 교육을 하다 보면은 사 회차, 뭐 육 회차, 팔 회차, 길게는 뭐 십오, 십오 회차까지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비용이 뭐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어. 어, 그러면 한 번 뭐 교육을 받을 때 많아야 한 십만 원 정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차 타고 나서 식사하고 뭐 커피 마시고 이런 정도 금액도 안 되는 요즘 같은.
그럼요. 딱 두 번 술 안 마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십만 원이 두 번이고 하루에 한 번에 만 원이니까 그날 점심을 조금 가볍게 드시고 커피 안 드시고 오셔서 배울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자, 시니어 영상 편집 과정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함께 보고 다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찍은 거 이거를 불러오고요. 한번 방법만 이거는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어, 뒤에 배경이 돼야 될 걸 하나 골라야 되니까 뒤에 배경은 이거는 가로로 일단 해주시면
아니, 세로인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다 세로라고.
그러니까 프레임을 프레임을 지금 가로로 편집을 하면 안 되고 저거는 세로로
예.
바로 뻗고 하시네요?
아, 자꾸 숙달을 해봐야죠. 예. 연습을 해봐야 쓰지 않으면 잊어버, 잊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자꾸 활용을 해보는 게 그게 제일 관건이죠.
아, 진짜 찍으시네. 이거 찍으신 거예요?
예.
아,
제가 다 만든 거예요. <laughs>
이거 이런 씨앗은 어떻게 해갖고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미지 파일을 찾는 곳에 가서 이미지 파일도 찾고 또 음악도 제가 유튜브에 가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 이 시와 잘 어울리는 음악들을 제가 또 찾았죠. 예, 그래서 이 음악도 깔아보고 저 음악도 깔아보고 영상도 이 영상도 해봤다가 저 영상도 해봤다가 또 이 시, 시 글귀와 이 영상과 또 매칭이 되는 그런 영상들을 찾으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죠.
힘 모아가지고 기사년도 화이팅!
본인은 이걸로 그 작품들 보면 굉장히 저 보람을 많이 느끼죠. 예, 특히 뭐, 어, 그 정성이 보이니까요. 특히 좀 밤새서 막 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분들 보면 확실히 작품에서 그런 노력이나 열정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 강사로서 굉장히 뿌듯하죠. 그 어머님께 예, 바치는 어떻게 보면 영상인데 저도 굉장히 보면서 감동을 했어요. 우리 같이 보고 예, 오늘 이제 과정 진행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어떠셨어요, 선생님 처음 하실 때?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같이 살고 계시거든요.
네. 음.
아이들 기를 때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엄마 같이 있고 딸이기 때문에 또 엄마 마음은 또 서운한 부분이 계시지 않을까 너무.
음.
이 수업을 어떻게 해갖고 듣게 되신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영상 편집 쪽은 관심이 좀 많았고 사진 촬영이나 이제 내가 한 것들을 나의 마음을 담아서 나의 글을 담아서 영상 편집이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나 좋은 기회가 있어서 배우게 됐고 너무 즐거워요. 그러니까 수, 기다려지는 수업이에요.
그럼 처음 이렇게 동영상을 딱 첫 작품을 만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음, 나만의 것? 내가 느꼈던 감정들을 고스란히 내가 담고 싶은 화면이랑 같이 담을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자, 폴더는 요렇게 똑같은 거 있으시죠? 네 번째 검색. 목이 아프겠죠?
영상을 통해서 어떤 작가가 되겠다는 것이 아니고, 일단은 뭐 취미고, 또 가능하다면은 뭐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많이 접목을 해가지고 활용을 하고 싶은 것이니까, 글쎄요, 뭐 여기서도 배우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되겠지만은 좀 더 내가 숙달을 하는 것이 더 필요하겠죠. 예.
아이를 가졌어요.
아, 우리 며느리가. 그래가지고 칠월에 출산을 해요. 그래서 제가 기념으로 지금 멋지게 아, 연애부터 결혼, 또 태아 사진도 가끔 지금 보내주고 있거든요. 그것까지 다 해가지고 이제 동영상을 하나 멋지게 만들어서 지금 보내주려고 해요.
아, 이렇게 영상 보니까 정말 본인들이 찍고 와서 그걸 편집을 해서 그런지 되게 즐겁게 <laughs> 행복하게 저렇게 또 작업을 하시네요. 어, 되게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심지어 그 눈물 흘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과거에 뭐 아버지, 할아버지, 뭐 할머니 사진들 가지고 영상 만드시면서 십오 주 동안 우시는 분들도 봤어요.
어, 주, 네. 아, 네. 매주.
<laughs> 네.
아, 또 보고 싶기도 하고 네. 또 음악 살짝 넣고 효과 넣고 하면 굉장히 감동. 그게 다큐멘터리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영상 편집 같은 거를 배우러 가면 어떤 과정으로 뭘 배우게 되는 거예요?
어, 일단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뭐 바로 촬영을 할 수 없잖아요.
네.
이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그 프로세스도 좀 배워야 되고, 어, 그 어떤, 어떤 툴로 이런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지, 또 어떻게 기획하는지, 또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야, 어, 좀 좋은 영상이 될 수 있는지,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다양하게 배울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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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 동영상 촬영 그리고 편집을 배워서 취미생활 말고 이렇게 좀 경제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좀 있나요?
어, 그럼요. 네. 그 열심히 배우신 분들 중에 한 두세 분은 어, 실제로 이런 과정을 또 본인이 개설을 해서, 예, 또 가-, 직접 강사로 활동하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경제적인 도움도 되고 제이의 어떤 내 직업으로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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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사실 초보부터 이렇게 고급까지 쭉 배운 사람, 그러니까 모르는, 내가 뭘 모르는지 아는 사람이 좀 가르쳐주기도 편하거든요.
네. 그럼요.
중장년층 어르신께서 나도 이거 배웠다, 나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르쳐주면 그리고 좀 더 재밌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예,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동질감을 좀 느끼겠죠. 네.
아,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 혹시 아 진짜로 시니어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고 편집도 하고 영상도 찍고 다 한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저희가 직접 채널을 만들어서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까지 하시는 우리 시니어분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선생님 뭐 찍고 계세요?
예, 창업에 대한 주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은 수시로 찍습니다. 그 스마트폰을 항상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제가 촬영해야 되고 싶을 때는 아무 때나 찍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도 너무 좋은 스토리가 되면은 그 자전거 투어를 영상으로 담기도 하고, 이제 등산을 가서도 마찬가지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면 바로 영상으로 찍어서 작업을 합니다.
선생님 핸드폰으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핸드폰으로 조금 전에 촬영한 것으로 청년 창업을 응원합니다라는 주제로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아, 핸드폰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고 그럴까요? 제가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이고 제 만든 것을 보고 사람들이 감동을 느낄 수 있게끔 해준다는 것이 저를 설레이게 했습니다. 전에는 공직에 있었습니다. 그 영상하고는 전혀 관계되지 않는 부분이었는데 평상시에 디지털 기기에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퇴직하고 나서 일 인 방송과 영상 제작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특히 영상은 아주 제가 흥미를 느끼는 부분이었습니다.
선생님 어떤 작업하고 계세요?
아, 지금 이번 네팔 여행에서 그 오스트리아 캠프에서 안나푸르나의 일출 장면을 지금 현재 작업 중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일출 사진도 있고. 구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스토리를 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이것을 보여줄 것이냐. 우리가 많이 얘기하듯이 누구에게 이것을 보여줘서 같이 공감하고 감동을 줄 것이냐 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했고요. 이것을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이 촬영을 하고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되겠다, 어떤 촬영을 하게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하면 그 영상에 대해서 아, 무엇을 어떻게 찍고 어떻게 편집을 하고 거기에다가 나레이션은 어떻게 넣고 또는 그 자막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하는 것들이 이제 구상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실질적으로 영상 작업은 많이 해보신 분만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의 왕도는 없다. 많이 작업을 해보시고 그거에 대해서 전문가들한테 아주 신랄한 평가를 받고 수정해 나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전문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시니어분들, 지금까지 사회생활을 하셔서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시대를 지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적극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정말 만능이시네요. <laughs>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본인께서 좋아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고 즐겁게 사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다 보면 좀 스트레스도 풀리고 좀 기분이 많이 좋아지고 건강도 해질 것 같은데 혹시 수업을 듣는 분들 중에 어, 나 이렇게 건강 좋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많죠. 네.
어, 맞나요?
처음에 오시면 일단 표정이 어두워요. 약간.
아, 아, 네, 네,
걱정도 되고 약간 설렘도 되지만 걱정 반 설렘 반. 네, 근데 이제 과정이 진행될수록 내가 또 어떤 만들면서 또 주변 사람들한테 그 내가 만든 어떤 결과물을 또 공유하면서 얻는 어떤 좋은 피드백, 네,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성취감도 얻고, 네, 그러면 이제 가장 교육이 끝났을 때 하시는 말씀들이 아, 제가 정말 영상 이거는 나는 정말 어렵게만 생각했는데 우리 뭐 어, 우리 피디님들이나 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어, 나 이거 정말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다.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그러면 저도 정말 보람을 느끼죠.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찍으면 잘 나오고 어떻게 편집하면 좀 멋있게 좀 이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어, 일단은 저는 장비, 이제 사실 장비가 좋으면은 영상이 이제 소위 말해서 때깔이 좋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일반인들이 요즘에는 영상에 대한 이런 그 소비뿐만 아니라 이제 생산에 대한 욕구가 많이 생겨나는데 그런 장비들은 사실 아직도 고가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으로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그렇죠.
네, 고가의 장비 없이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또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편집하고 그렇게만 해도 사실은 어, 영상이 충분히 좋은 영상이 나올 수 있고 그 영상의 때깔보다는 사실은 이제는 스토리가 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영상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나만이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스토리, 예, 남들과 겹치지 않는 어떤 내가 나만이 표현할 수 있는 개성 있는 어, 그런 스토리를 저는 찾아내는 게 영상 제작에서 더 중요하지 않나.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왜 장비 탓하지 말란 말 있잖아요. 이제는 뭐 스마트폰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훌륭한 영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에만 좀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코너 속의 코너죠. 알쏭달쏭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시니어 영상 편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좀 뽑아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좀 궁금한 거 보내주셨거든요.
네. 어우, 예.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좀 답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원하네. 떨리네요. <laughs>
<laughs> 자, 선생님께서 좀 하나 뽑아주시죠.
네, 아, 잘 뽑아야 되는데. 네.
자,
제가 읽으면 되나요?
아, 한번 읽어주세요.
어우, 나이가 육십 대인데 저도 편집을 배울 수 있나요?
어,
어려울 것 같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
어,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왜냐면 편집이라는 게 저도 대학교 때 배웠지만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닌데 괜찮나요?
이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하는 툴은 좀 직관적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네. 네.
손가락으로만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 교육생분들 중에 가장 연세가 많으셨던 분이 팔십팔 세셨습니다.
네. 팔십팔 세면은 육십 대시면 한참 동생이시잖아요.
예.
<laughs> 그, 자녀 벌이는 충분히, 어,
까마득하죠. <laughs> 네. 네, 그럼요. 네. 집안에서 뭐 살림만 하시던 주부님들도 뭐 오셔, 오시면 뭐 금방 배우시고요.
네.
네.
아,
어차피 이 영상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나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표현하느냐, 또 나의 어떤 그 생각들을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사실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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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실제로 왜 어르신들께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방송이나 뭐 드라마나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편집할 때 뭐 엄청 많은 뭐 컴퓨터와 이런 걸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뭐 단축키를 누르고 이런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거죠.
네. 요즘은 이제 미니멀리즘 시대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이제 전문가들이 하는 그런 또, 어, 이 구조가 있고, 근데 우리 일반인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 구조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쉽게 누구나 쉽게 편집할 수 있고 효과도 막 늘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아, 그럼요.
막 날아가고 막 영상 <laughs> 어, 장풍도 실제로요.
장풍도 쏠 수 있습니다. 예, 예. 실제로.
어, 그렇군요.
네.
부담 없이 저도 좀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장풍 저도 쏘고 싶은데.
한번 쏘시겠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더 뽑아주시죠.
아, 하나 더 뽑을까요?
네.
예. 음, 이걸로 뽑아보겠습니다.
네.
어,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편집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그, 지금, 지금 이거는 뭐 앞에 잠깐 나왔지만 편집을 어떻게?
예. 어, 이거 약간 너무 구체적으로 가면 영업 비밀인데 <laughs> 일단은 스마트폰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지금까지 세상에 나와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천만 개가 넘습니다.
어, 편집 애플리케이션이요?
아니요, 이제 전체적인 애플리케이션이.
아, 전체 애플리케이션이?
예. 그 중에 이제 컨텐츠 관련한 애플리케이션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뭐 영상 컷 편집을 잘할 수 있는 앱이 있고, 뭐 자막을 또 잘 넣을 수 있는 앱이 있고, 뭐 색보정도 할 수 있는 앱, 뭐 효과를 넣을 수 있는 앱, 이런 다양한 앱들이 있어요.
네. 네.
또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을 하나의 툴로 그냥 할 수 있는 앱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편집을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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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앱은 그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좀 소정의 금액을 내야 되는 건가요?
어, 제가 딱 말씀드리면 일단 무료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네. 네.
무료 앱들만 가지고 하셔도 되고, 내가 좀 이제 욕심이 나고 어느 정도 내가 수준이 됐다 하시면 딱 십만 원만 투자하시면 평생 내가 전문가급으로 편집할 수 있는 앱을 구축할 수 있어요.
네. 아, 십만 원이면 평생을?
네, 충분합니다.
오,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동영상 편집, 시니어분들께서 어떻게 이 동영상을 올리고 또 <laughs> 재미있게 조회수를 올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확실히 중장년층에서도 이렇게 영상 편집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아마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어, 내가 그러면 어느 정도 배워야 나도 남 보여줄 만큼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까? 음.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배워야 될까요?
네.
이 편집에 대해서.
어, 사실 제작 과정이 다양한데 지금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래도 한 못해도 사 회차 정도는 배워야, 예, 한 뭐 두 시간 내지 뭐 한 세 시간 정도로 한 사 회차 정도는 배워야, 아, 그래도 내가 이 영상을 그래도 조금 따라할 수 있는 정도에 되지 않을까.
네. 네. 사 회차. 아. 네.
예.
와, 사 회차 정도 두 시간, 세 시간만 배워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러면 이제 한 달 정도 되는 거죠.
한 달 정도.
예, 사 주 정도면.
오, 그러면 여기서 한 전문가처럼 비슷하게 좀 굉장히 퀄리티, 질이 좀 높은 영상을 제작하려면 어느 정도 배우면 되는 건가요?
예. 일단 그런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번 <laughs> 주셔야 되고, 예, 이 사실은 이제 전문가와 일반인의 영역이 이제 조금씩 이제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과거에 몇십 년 전만 해도 사진을 이렇게 일반인들이 즐길 수 있는 거를 아마 상상을 못 했을 거예요. 예, 카메라도 굉장히 비싸고 그런 기술도 굉장히 어렵고 했는데 요즘에는 사실 일반인들이 사진 더 잘 찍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이제 동영상도 좀 그렇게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네, 이제 일반인들이 만드는 영상도 충분히 뭐, 어, 전문, 그러니까 전문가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조금 저는 무의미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본인의 어떤 주제를 가지고 본인의 솔직한 이야기를 담았을 때 그때는 뭐 어느 전문가, 어느 뭐 예술가 못지않게 좋은 작품, 말 그대로 정말 영상이 아닌 작품도 만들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그 예를 들면 자기가 꾸준히 뭔가 그 관심 가져온, 어, 연구해온 그런 분야에 대한 정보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네.
노하우. 네.
네.
이런 것들도 또 자기만의 컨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이제 탐색을 좀 해보시면 어, 충분히 뭐 영상 전문가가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이 과정을 배우고 싶어하는 시니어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어, 일단은 요즘에 이 영상 홍수 시대예요. 네, 이제 점차 영상을 보기만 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 겁니다.
네.
예, 나도 이제 영상으로 소통하고 하는 시대가 이미 사실은 오고 있기 때문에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또 재밌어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영상을 업으로 삼고 어, 살고 있지만 전 굉장히 재밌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장 강력하고 어, 적극적인 표현 도구이기 때문에 어, 늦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해도 굉장히 빠른 거기 때문에 예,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그렇군요. 사실 도전할 때만큼 또 이 설레고 즐거울 때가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쇼니킴이 소개하는 오늘의 픽! 프랑스 도보여행자 베르나르 올리비에를 소개합니다. 세계 최초로 실크로드를 도보로 횡단한 베르나르 올리비에는 기자 출신으로 은퇴 뒤 예순이 넘는 나이에 도보 여행을 시작한 여행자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극도의 우울증, 자살 시도 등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걷기는 그를 희망으로 이끄는 힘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많은 걷기를 했고 특히 전쟁과 질병, 맹수가 도사리는 실크로드 만 이천 킬로미터를 두 발로 걸으며 삶을 다시 재정비하고 치유하기 시작하죠. 이른이 한참 넘은 그는 길을 통해 얻은 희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회사를 설립합니다. 또한 현재도 걸으며 걷기 여행자의 스승으로 많은 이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베르나르 올리비에가 한 말인데요. 나처럼 특별한 재능도 없고 소심한 사람도 실크로드를 걸었으니 누구나 길을 걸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안겨주고 싶었을 뿐이다. 여러분도 좌절에 빠지지 말고 베르나르 올리비에처럼 꿈과 희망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 싶었던 일들 해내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인생의 길라잡이 브라보 청춘클럽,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린 브라보 청춘클럽!